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몸과 마음과 뜻을 온전히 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우리 손유희 말씀 외우는 시간이에요. 이번 팔월 말씀 저번 주에 했는데 여러분 기억나나요? 한번 같이 간사님을 따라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너희 믿음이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있게 하려 하였노라.
고린도전서 이 장
고린도전서 이 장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네, 이번에는 간사님과 함께 손유희로 따라해 볼게요. 너희 믿음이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고린도전서 이 장
고린도전서 이 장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아멘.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팔월 말씀 마지막 말씀인데 가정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이 말씀 외워보도록 해요. 그러면 이번에는 찬양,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양 시간입니다.
자, 유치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즐겁게 잘 지냈죠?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입술로 그리고 몸으로 다 같이 찬양하도록 해요. 제일 먼저 아주 먼 옛날 찬양할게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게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우리 친구들을 정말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한 번 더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다 같이 온 땅이여 찬양해 보겠습니다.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한 번 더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자, 같이 박수. 세상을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자, 이제 다 같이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한 번 더 하나님만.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우리의 예배를 받으세요. 우리의 찬양을 드릴게요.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이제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손 모아서 사도신경함으로써 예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다른 것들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우리 마음을 모아서 이 시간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주제를 간사님을 따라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
다윗 왕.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
다윗 왕. 네, 오늘 다윗 왕에 대한 이야기예요. 말씀도 함께 같이 따라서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지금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서 이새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들을 중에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을 선택하도록 하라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곳에 베들레헴의 장로들은 사무엘을 맞으러 나왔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그들에게 말했어요. 이곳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가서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제사를 드리러 오세요. 그리고 이새의 집안의 사람들을 모두 다 초청하여서 이리로 오도록 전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드디어 이새의 아들들이 사무엘 앞에 나타났어요. 사무엘, 사무엘의 앞에 나타난 이새의 첫 번째 아들은 정말 키도 크고 늠름하여서 보기만 해도 아, 사무엘이 아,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택하셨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너는 이 사람을 볼 때 큰 키와 힘이 있어 보이는 용모를 보지만 나는 그렇지 않단다. 나는 사람의 마음을 본단다. 이 사람은 내가 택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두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 이새의 일곱 명의 아들을 다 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왕으로 택하시지 않으셨어요. 이상하게 생각한 사무엘은 이새에게 물었어요. 여기에 있는 아들이 전부요? 이새는 말했어요. 이곳에 오지 않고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막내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사무엘은 그 말을 듣고 그 아이를 급하게 여기에 데려오라고 말, 말했어요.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이 걸어 들어왔어요. 사무엘은 그 아이를 보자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피부가 아주 건강해 보였, 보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바로 이 아이다. 내가 택한 이 아이에게 일어나서 이 아이에게 왕이 될 것을 그 예식을 행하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이 아이의 이름은 다윗입니다. 이, 어, 사무엘의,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어린 다윗에게 앞으로 왕이 될 것을 어, 암시하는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될 것이라고 의식을 행했어요. 이 아이는 자라서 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자 훌륭한 왕이 되는 바로 다윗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들의 키가 크고 나이가 많은 형들이 아니라 다윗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이 가운데 가장 하나님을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실 때 마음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는 마음의 크기입니다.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큰 사람을 택하시며 그 사람을 훌륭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처럼 우리가 다윗 앞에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큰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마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사님을 따라서 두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주일입니다.
주님이 주신 주일입니다.
비록 성전에 모여
비록 성전에 모여서
함께 드리는 예배는 아니지만
함께 드리는 예배는 아니지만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키가 크고
하나님은 사람이 키가 크고
힘있어 보이는 겉모습이 아니라
힘있어 보이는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주님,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주님,
우리가 작고 어리지만
우리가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아주 아주 큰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아주 아주 큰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예배를 마칠게요. 우리 다음 이 시간에도 함께 가정에서 예배 드리도록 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